와. Hi, 리비입니다. 오늘은 물회, 해산물 물회입니다. 회랑 해산물 들어간 거고, 이거 와, 이거 그때 그 육개장 다섯 개 들어간 그릇이거든요. 진짜 뻥 안 치고 이만한 그릇에 한가득 왔어요. 물회 소짜리 하나랑 왕만두, 그리고 국수는 원래 주시는 거 알고 있었는데 여기에 밥도 주시더라고요. 약간 되게 배운 집이야. 이거 제대로 돼도 뭔가 제대로 잘 됐어, 진짜로. 와, 양이 너무 많아서 일단은 그냥 한번 먹어보고 그 다음에 국수를 넣어서 먹을게요. 이렇게 살얼음 가득한 물에 이 회들부터 잘 먹겠습니다. 아, 양파가 얼었어. 어, 이렇게 멍게랑 물회 잘 먹겠습니다. 야, 와, 그 회도 잔뜩이고 해물도 잔뜩이고, 와, 진짜.
만두. 간장에 먼저 찍어서. 음. 국수 되게 금방 먹네요. 음. 와. 에이씨. 남은 면도 부었습니다. 여긴 배워도 너무 배웠다 진짜. 아. 얼음송송 회 이번엔. 와. 이렇게 먹으면 올여름 물회는 여기네요.
아우 진짜. 밥을, 밥을 말 때가 왔습니다. 아이씨. 전복이랑 회랑. 오, 여기는 회가 밑에 다 가라앉아 있었네. 카메라가 켜진 것도 모르고 신나게 먹고 있었군.
네, 잘 먹었습니다. 일단 물회 너무 맛있었어요. 너무 맛있는데 지금은 배부르고 현실적으로 이 국물까지 다 먹는 거는 무리거든요, <laughs> 저한테는. 그래서 요거는 냉장고에 제가 잘 넣어놨다가 밥 한 그릇 더 말아 먹을게요. 네, 그러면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었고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요. 오늘은 여기서 끝!